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크리에이터 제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팬텀게이트 출시가 돼서 제가 오늘 또 플레이를 하고 나서 이렇게 리뷰 영상을 만듭니다. 자, low poly art라는 그래픽을 이용해서 굉장히 동화 같은 그런 그래픽을 연출을 했고, 그리고 수집형 어드벤처 RPG예요. 어드벤처 RPG인데 일단 뭐 제가 이제 상점에 관해서 많이 분석을 하면서 까고 그랬었는데, 이제는 상점에 가서 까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떤 게 있는지만 좀 보여드릴게요. 뭐 상점 역시 패키지 있습니다. gem 있고 골드 있고 팬터소울, 또 뽑기도 있어요. 뽑기도 있는데 상점 같은 경우는 기존의 상점보다 가격을 좀 더 비싸게 올렸어요. 과연 이 게임에 누군가 현질을 할까라고 궁금할 정도로 가격을 좀 높게 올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. 뭐 문제점이라고 할 수는 없어. 근데 이제 팬텀을 보시면 300여 종의 팬텀이 있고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, 뽑기를 하면 이 팬덤을 뽑는 게 아니라 카드 뽑기처럼 옛날 클래시 로얄처럼 카드의 개수를 가지고 뽑기를 합니다. 그리고 상급 뽑기는 gem을 쓰는 뽑기 아니고서는 나오지가 않아요. 그래서 솔직히 뭐 돈을 쓰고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영웅을 얻는 게 아니라 카드의 개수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영웅을 모으기가 힘들다라는 느낌까지 들었습니다. 그리고 low poly art라는 게임답게 게임을 할 때 어드벤처 느낌이 좀 나요. 어드벤처 느낌이 나는데 제가 오늘 하루 종일 플레이 해본 결과 솔직하게 말하면 좀 지루함을 달랠 수가 없었습니다. 좀 참신하다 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약간 지루한 부분은 저는 솔직히 더 느꼈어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스토리도 좀 방대하다고 했는데 스토리의 재미 요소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북유럽 그 신화 바탕으로 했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제가 좀 보다가 나중에는 안 봤어요. 이렇게 어드벤처를 하면서 이렇게 이런 gem들을 먹으면서 중간중간에 나오는 그런 퀘스트들을 완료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적들을 만나면 적들과 싸우는 턴제죠. 턴제로 또 싸우는 그런 게임이에요. 이렇게 움직이다가 뭐 찾아가면서 적들을 만나면 턴제로 됩니다. 근데 단일 공격이 안 됐어요. 자, 제가 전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독수리가 있는데 이렇게 가다 움직이면 독수리가 만나서 싸웁니다. 싸우는데 문제는 자동이 있단 말이야. 자동이 있는데 단일 대상 선택이 안 돼요. 그래서 만약에 자동을 돌리게 되면 내가 때리고 싶은 한 곳에 집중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. 랜덤으로 때리기 때문에 약간 효율이 떨어진다. 그래서 어려운 부분은 수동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 번거로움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일단 수집형 RPG답게 원래 수집형 RPG에 3박자가 있거든요. 수집형 RPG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보시면 캐릭터가 굉장히 섹시하다던가 귀엽다던가 이쁘다던가 이래야지 수집가들이 수집할 마음이 나는데 너무 동화처럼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뭐 동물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동물들의 외형을 보고 누가 과연 수집을 하고 싶을까? 라는 그런 생각도 살짝 들어요. 그래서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이 수집가들의 그 취향을 잘 맞추지 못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조금 듭니다. 그리고 기존에 이전에 나왔던 작품이 에픽세븐이었죠. 에픽세븐하고 비교해 볼 때 많이 호응을 넷마블에서 나왔지만 많이 호응을 못 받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이 유저들의 초점을 잘 못 맞추지 않았나. 그리고 영웅 하나하나 뽑고 강화시키기가 굉장히 어렵다. 어렵고 게임도 굉장히 진행하면 루즈한 느낌이 든다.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들어서 뭐 여러 가지를 표현하려고 하긴 했지만 약간 구시대적인 느낌의 짬뽕 시켜놓은 그런 느낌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팬텀게이트가 출시를 했는데, 그래서 제가 오늘 하루 종일 플레이를 했고, 또 팬텀게이트 같은 또 게임을 즐겨 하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한 번 정도 해보시고 나서 평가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크리에이터 제이였고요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